안녕하십니까, 마왕입니다. 오늘은 구미 초원 소곱창집 왔습니다. 워낙 유명하다 해서 벼르고 별러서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. 1인분 대짜로 해가 무조건 85,000원에 판단하고 해서 왔는데 일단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문을 해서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.
안 된다고.
예약을 안 하면 절대로 먹지를 못할 정도로 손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4월 19일 날
오늘 제가 원래 7시 약속인데 6시 반부터 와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.
수성중학교 지나가 수성중학교 알나? 수성못 들어가는 오거리 사이고 육거리 이상한 대구대 다리인데 그 중학교에 거기서 이제 그 뭐고 약간 좀 이상한 아들 이래 같이 놀아주는 동네야.
여기에 지금 곱창 85,000원짜리입니다. 손님들 5시부터 오픈인데 제가 6시 반에 오니까 손님이 거의 다 차 있더라고요.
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그냥
그리고 여주인장님이 직접 다 해주십니다. 이렇게.
원래 그게 이제 어디 막 이게 뭐 몸 불편한 아들 있다. 어디 체험활동 가면은 휠체어 아들이 안 되거든.
자, 다 구워졌습니다. 일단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뭐 생방 뭐 하나?
자, 유튜브. 야, 요렇게 지금 고령에서 당일 직송으로 곱이 꽉 찬 소곱창입니다. 자, 특제 소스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곱이 많네. 씹으니까 곱이 싹 나오는 게 입안에 고소한 게 확 퍼집니다. 오늘 제가 이빨 치료 때문에 술을 못 먹는 게 한이네 한. 아, 이거 소주 안주 최고입니다. 친구들과 함께하는 구미 초원 소곱창집입니다.
욕하면 안 돼요. 방송심의에 걸려요. 욕 소리 들어가면.
즐거운 불금 되십시오. 이상 마왕이었습니다.